자, 지금 이 시바이누 해킹당한 거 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제 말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루머가 점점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그동안 일어났던 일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러한 해킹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동안 잘 대처를 해왔던 것이 바로 이 시바이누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확실한 좀 분석을 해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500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이 지원금을 받아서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노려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찌됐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분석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입니다. 지금 이 시바이누 개발자들이 뭐 해킹으로 인해서 망가졌다, 시바아미에 지금 막 호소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 시바리움 브릿지에서 자산을 유출시킨 악성 코드 공격이 발생한 지 9일 만에, 꽤 시간이 지났죠? 역대 가장 상세한 업데이트를 발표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업데이트 자체를 했다. 9일 만에 만들어낸 것이고, 이 보안 강화 계기가 마련이 된 거예요. 검증자의 키가 관리 취약점이 드러난 만큼 사실상 근본적인 여기에 지금 한층 강화된 보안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걸 제가 읽어봐서 조금 요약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다중서명 체계나 검증자 분산, 모니터링 시스템 등이 나올 것으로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네트워크 안정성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지금 이제 ETF를 앞두고 있는 도지코인도 잘 나가고 있는 상황에 가격이 못 올라가고 있는데, 시바이누 같은 종목에 돈이 한번 쏠리게 되면은 이거 아시잖아요. 시바이누 어떻게 올라가는지 여러분들 투자자라면 잘 아시잖아요. 자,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드릴 테니까 이 500만 원 지원금 받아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든 열심히 한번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구체적인 방법을 같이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자, 위에 번호 4826 2139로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이 지원금 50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이 불장에 돈을 벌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이거를 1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지원금 받아서 수익 내신 분들이 꽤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대상자가 되시길 바라서 하는 거니까 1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지금 돈이 잘 안 벌린다, 나는 잃기만 했다 하신 분들은 특히나 더더욱이 1번 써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득이다 하시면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1조 개 이상에 대한 물량, 돈으로 따져보면 별로 안 해요. 뭐 우리한테나 큰 돈이지 고래들한테는 이제 큰 돈이 아닌데, 이런 애들이 몇 천, 몇만씩 몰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냐고요.
계속적으로 이런 거래들이 쏟아질 겁니다. 이 코인에 대한 이동들이 지금 거래소에서 다 유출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팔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개인들만 지금 너무나 힘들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좀 답을 말씀을 드리면 500만 원 지원금 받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시바이누를 가지고 좀 분석을 드릴 건데 우리 lockup 해제 하나만 이용하면 돼요. 자, 묶인 물량이 풀리는 것을 lockup 해제가 된다 해서 물량이 풀리는 겁니다. 그러면 가격이 빠지겠습니까? 올라가겠습니까? 시장에 없던 물량이 갑자기 공급이 막 되면서 가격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상황에 여러분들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냐면 세력들, 고래들 할 거 없이 다 도망갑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들을 만들기 싫겠죠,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습니까? 아니죠. 이 lockup 해제가 언제든지 알면 이 하락을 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lockup 해제되기 일주일 전에는 가격이 2주까지도 봐요. 가격이 웬만하면 올라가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올려놓고 개인들에게 비싸게 팔고 가격 떨구고 다시 사고, 이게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잘 보세요. 지금 시바이누 차트입니다. 여기서 이 두 가지 구간에서 lockup 해제가 일어났었고 가격이 빠졌어요. 그 다음에 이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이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매집하고 나서 올리고 또 매집하고 나서 올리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음 스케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한 방에 또 빠질 거, 한 방에 또 빠질 모습이 눈에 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고점에서 잘 팔 수 있게 날짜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해킹에 대한 내용 이런 거 무서우실 거 잘 알고 있는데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들 어떻게 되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어찌됐든 수익을 보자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세요. 날짜 일주일 전에 다 매도 때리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4826-2139로 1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대응 자료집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플러스로 투자 지원금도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나중에 살아남는 겁니다. 믿을 만한 게 있으니까 지원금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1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드리는 얘기를 좀 더 구체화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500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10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1번을 딱 써서 4826-2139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2025년, 2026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 나갈 테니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2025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2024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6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1000%에서 2000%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5만 퍼센트, 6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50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1번 딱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년 버텨서 419배를 벌었다. 자, 10,000원 투자했을 때 4,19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 투자했을 때 4억 1,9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41,800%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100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1번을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00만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